어떤 감동의 축가 영상이 있습니다.
아.
뮤지컬 레미제라블에서 함께 출연 중인 신랑을 위해 동료 배우들이 몰래 준비한 깜짝 축하 공연이 있습니다. 자, 아시겠지만 뮤지컬 배우 정성화 씨를 시작으로 하객으로 앉아있던 배우들이 합류해 레미제라블의 내일로를 열창했습니다.
어. 이야.
잘 보세요. 갑자기 사회자도 노래를 불러요.
사회자분이요?
예.
오, 소름 돋았어.
자, 마치 뮤지컬 한 편을 감상하는 듯한.
예.
잘 보세요. 하객이 전체가.
우와.
<laughs> 예, 네티즌 평도 소름 돋는다.
이거 섭외한 거예요?
우리 김종민 씨 말처럼.
우와. 예, 오.
예.
섭외를 한 거예요, 하객을?
그렇지. 아니, 같이 공연하시는 분들이요.
스케일이, 어.
자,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어.
인터넷에서 화제가 된 축가 영상들 중 감동의 축가 탑쓰리를 준비했습니다. 잘 보세요.
어, 아인데요?
예, 선생님께 바치는 여섯 살 유치원생의 축가입니다. 노래 제목은 로이킴의 봄봄봄. 잘 들어보세요. 잘 보세요.
뭉친데요, 애가?
봐봐, 가성이 이게 포인트잖아. 가성. 가성 있잖아. 그, 아, 잘 들어보세요.
예.
<laughs> 가성도 해요, 저 애들. 저 나이 때 종민 씨 가성했어요?
저요?
네.
아, 지금도 잘 못해요.
가출했잖아요.
<laughs>
선생님 행복하시는 거 보세요.
진짜 행복하겠다.
나의 첫 제자, 여섯 살.
예. 우리 저, 어? 사랑하는 아이.
저 고음 부분을 가성으로 처리하잖아요. 예, 아, 네티즌 평 보세요.
야, 대박이다.
평생 남는 결혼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럼요. 맞습니다. 진짜 뿌듯하게 좋겠어요.
자, 감동의 축가 레전드 탑쓰리 중에 두 번째 주인공입니다.
어, 로키 형 결혼식.
저는 이 결혼식에 갔습니다.
어, 저도 갔어요, 전에.
아, 우리 종민 씨 같이 있었죠. 연예인들 결혼식 축가 참 많이 부르는데 연예인 축가 중에 유난히 이분 축가 영상이 유난히 많아요.
오, 저도,
바로 배우 조정석 씨입니다.
노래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얼, 어, 유명한 뮤지컬 배우기 때문에 노래는 기본적으로 잘하시죠. 예. 아, 저때 진짜 소름 돋더라고요.
예.
지현 씨 안 와봤죠, 저기요?
어딜 안 와봤냐고요?
예, 홍록기 씨 결혼식에.
결혼식 안 오셨죠?
네. 개사를 했잖아요. 아들, 딸 열만 낳아주소.
예.
개사까지 하는 센스. 어.
그때 진짜 감동이었어요.
신랑 신부는 뭐 평생 잊을 수가 없죠. 조정석 씨가.
로키 형 결혼하신 거예요, 이제?
네. 자, 그리고 대망의 일 위.
예.
당분간 이 축하 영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잘 보세요.
어, 뭐야, 뭐야.
한 여인이 등장하는데요. 자, 누굴까요? 바로 처제가 결혼식 축가를 부릅니다. 자, 아세요? 난 몰라, 난 몰라 그거 하잖아요. 자, 처제가 <laughs> 언니를 위해서.
와, 대단하시다.
예, 언니랑 코믹 댄스를 준비, 준비를 했는데 하객들 빵빵 터지는 소리 들리죠?
아, 예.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예.
자, 뒤를 잘 보세요. 자, 언니가 뭔가 준비합니다, 신부가.
뭐야, 뭐야.
자, 뭔가 준비하죠? 자, 언니 동참합니다. 신랑은 지금 무슨 상황인지는 몰라요.
어, 근데 되게 잘하신다.
예.
어,
자, 저렇게 어떻게 자매가 저렇게, 그죠?
예.
잘 보세요. 저런.
어, 어, 어. 아, 많이 하네요.
아. 아.
인기가 굉장히 많은
예, 넌 이제 내 남자야.
야, 남편분도 피곤하시겠는데요?
저 결혼식을 어떻게 남편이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 이분 괜찮으신데?
예. 축가 레전드 중에 갑 중에 갑입니다.